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선수입니다. 자, 태양님입니다. 여기서 가장 막내죠. 태양님 한번 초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태양님입니다.
긴장하지 마요.
네, 반갑습니다.
어깨 펴라.
아, 자, 뭐야, 지금 태양 시청자들님이 1,000원 후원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그래요? 아, 시청자 땅 나이스.
<laughs>
아, 지금 태양님 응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여기 다 모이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지금 제 팬들 다 모았습니다, 진짜.
황태자 서포트 단체에서
와.
네, 없는 거 있는 거 다 모아 가지고 아, 없긴
왔습니다. 우리 일동은 태양 화이팅!
자,
한데.
없는 거 어떻게 보면.
하하하.
아, 일단은
황태자 서포트 단체 일동님 1,000원 감사하고요. 네.
<laughs> 아, 제가 이 멤버들 중에서 가장 구독자가 적어요.
네, 그쵸. 막내죠, 막내.
어, 뭐야. 네, 구독자가 가장 적어 가지고 약간 이런 인싸들의 모임에 좀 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도.
아, 그렇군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솔직히 여기 와서 내가 뭘 해야 될지도 싶긴 한데
네. 그래도 또 이제 막내니까 막내 파워를 보여줘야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니, 막내가 이제 형들 누나들 다 잡아야죠. 누나가 없긴 한데.
아, 그쵸.
아, 그냥.
근데 지금 본인의 강점을 낙사라고 <laughs> 적어주셨네요. 낙사를 잘하시나요?
아, 이게 처음에 약점으로 읽었어요, 제가. 이게 약점을 읽어 가지고 예, 잘못 적었어요.
잘못 적으셨군요. 강점이 돼버렸네요.
네, 그래 가지고 이제 수정을 하려다가 '아, 이거 수정하면 안 되려나?'
<laughs> 네.
해 가지고 이제 그냥 낙서를 했는데 이게 <laughs> 아, 네.
아, 아이고, 연락 주시지. 자, 본의 아니게 강점이 돼버렸네요, 낙사가.
네네. 뭐 잘 죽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태양님이었고요. 자, 동화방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태양 유튜버.
이제 미드에 나가서 파이브님 견제를 하고 싶어도 이제 서로 옆에서 견제가 너무 많이 와서 미드로 나가기 힘든 것 같네요.
자, 지금, 예. 그렇습니다. 지금 파이브님이 템이 굉장히 좋을 거기 때문에 지금 켈로이님 또 지금 기지에서 왜냐면 지금 광물을 캐시고 계신데, 자, 지금, 와, TNT 뭐죠, 이거?
<laughs>
TNT 무슨 일인가요?
와.
자, 코마님이 TNT 이거 그냥 때려서 죽인 것 같죠?
무슨 일이죠?
그 태양님이 TNT cannon 같은 걸 시도하시려다가 실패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자, 일단 언더레이어님을 제가 계속 추격을 해보고 있긴 한데, 뭐 일단 지금은 그냥 템을 좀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템 파밍을 좀 생각하시는 것 같고, 지금 켈로이님이 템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태양님도 켈로인님하고 비슷하게 블럭을 쌓고 여기 숨어 계셔요.
아.
근데 태양님은
템이 좀 <laughs>
템이 별로 안 좋네요.
그쵸. 뒤에 다이아가 있음에도 캐지 않고.
그렇습니다.
음.
잠깐만요. 저
일단 운도 실력이란 말이 있으니까 일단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아까 낀 걸 봐서는 껴서
아, 알겠습니다. 지금
네. 아.
아!
그래도 많이 끝까지 깎았는데 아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언더레이어님이 또 18점을 가져가네요. 야, 뭐죠 이거?
아 <unintelligible> 와.
이게 엔더펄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이 엔더펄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 이제 태양님도 자기 아래를 뚫고 계셔요.
그쵸.
와, 존버가 승리한다라는 게 바로 이런 말인가요?
아.
나오셨습니다, 이제.
이 좀비 음.
이번 판은 이제 다른 판들처럼 이제 몰랑님이 한 분이 독식을 하셨던 다른 판들처럼 몰랑님이 미드 아이템을 다 독식을 하고 계셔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몰랑님이 약간 우승 찬스를 좀 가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쵸.
아, 포인트 도박 다음 판부터 할게요. 까먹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자, 지금 몰랑님이 만약에 이번 판에서 우승하게 된다면 좀 30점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언더레이어님이 몰랑님이 엔더펄 8개를 가져갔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몰랑님이 엔더펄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요.
아. 그쵸. 지금 켈로이 님과 몰랑 님이 약간 대치를 이루고 계시는데
자, 이 싸움 중요합니다.
그 시간에.
그쵸. 아.
저분들이 대치를 하고 있는 동안 태양님은 이제 자기 알을 깨고 나와서 집에 있는 상자를 털고 계십니다. 몰랑님도 이제 대치 그만하고 미드 가서 아이템 털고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켈로이님은
또 스카이베이스를.
또 스카이베이스를 만들고, 근데 이게 전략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이아 풀템도 맞출 수 있고, 뭐 시간이 계속 지나면 엔더펄도 얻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
음.
그러니까요. 인세인에서는 아이템 맞추기 괜찮은 전형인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몰랑님도 일단 풀템 맞췄습니다.
엔더 진주도 엄청 많으셔요.
그쵸.
아이고, 아니 지금 몰랑님이 <laughs> 독포션을 뿌리셨네요. 신속 뿌리려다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요?
아.
아, 태양님 쪽으로!
아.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알로 들어가신 것 같아요, 태양님.
아이고.
아니네요?
아니네요. 여기 그냥 뒤에 숨어 있어야 돼. 자, 몰랑님, 어이구, 어이구.
우와,
오.
우와.
태양님 잘 숨어 있었어요.
반전을 노려볼 수 있었지만, 자, 몰랑님 다시 들어와서
아 근데 피가
아이템이.
태양님을 3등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아.
팔로우 챗 켜놨어요. 여러분들 지금 팔로우 채팅이에요.
태양님 전략 진짜 좋았는데 아이템이 너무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미드에 몰랑님 혼자서 이제 가죽 갑옷 입고 뛰어다니고 계십니다.
그렇죠. 다 같이
지금 이제
아 지금
존버하면 오히려, 자, 언더레이어님, 언더레이어님.
미드에 언더레이어님.
언더레어님이랑 몰랑님이랑 지금 붙을 것 같은데 아
자, 언더레이어님. 자, 이거, 아, 언더레이어님이,
언더레이어님의 템이 너무 좋아요.
몰랑님이 아
가죽 갑옷이라서 두 개가.
그쵸.
자, 뒤에서 맞았어요.
근데 가는 길에는
태양님이, 자,
태양님이 클린업을
코마님이 있고요.
언더레이어님 죽일 수 있나요?
아 이거 지금 몰랑님이 지금 아 지금 코아님도 클린업.
아! 죽진 않았어요.
코마님이 이제 clean up을 하러 왔네요.
와.
자, 코마님이 드디어 실력을
아 지금
바보처럼.
보여주려고 하나요? 자, 뒤에.
아 살았어요?
뒤에.
자, 뒤에 파이브님 있죠? 자, 뒤에 파이브님 있죠?
팔 아.
자, 이거, 아, 이거, 아!
우와, 눈덩이로.
코아님 아 보여준다고 했는데
너무 급했어요, 마음이. 자, 지금 위쪽에는 파이브님 계시고요. 지금 남은 인원 4명입니다.
아 이거 지금 코아님이 안쪽으로 파고들고 지금 올라가고 계시거든요. 아 이거 싸울 거 파이브님이랑 아 이거 코아님 못 때려요?
자, 이거 지금, 아,
코아님 못 때려요?
코마님 밑에가 너무 불리합니다.
코마님 못 때리고 있어요. 아, 하지만 떨어뜨렸어요.
아 낚시
떨어뜨렸어요.
와, 와, 이거를
어!
태양님이 이걸 킬을
태양님 톱스.
태양님이 받아먹었어요, 이거를.
와. 아 이거 패스.
태양님 아이템이 엄청 좋아요.
이거 코아님보다 좋은데요?
자, 이거 지금 태양님도 우승을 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건.
그쵸. 이거 아 태양님도 이제 슬슬 우승할 때 됐고 코아님도 우승할 때가 됐는데 아.
이거 파이브님 입장에서는 진짜 그냥 핑퐁 당해버렸죠?
그쵸?
몰랑님 지금 엔더 진주를 계속 던지기 실수해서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 아!
아.
아!
이러면은 약간 꼴찌들의 싸움이라 봐야 될까요, 이거는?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코마님이 꼴찌고 태양님이 6등이거든요?
그쵸. 아 이거는 좀
그렇죠? 여기서 우승하면 인생 역전.
그쵸. 약간 패자부활전 같은 딱 그런 느낌. 아. 이 채팅창으로 막
자,
지금 서로 만났습니다.
와 올라올 텐데 이제 막 '코마님 막 보여주나?' 하면서 이제
코마 제발, 코마 할 수 있다.
싸웁니다. 자, 코마님. 자, 이거 근데 지금 태양님이 템이 더 좋긴 한데, 자, 코마님 콤보 때렸어요.
아 싸웁니다, 싸웁니다.
밀립니다, 밀립니다.
콤보 때렸어요. 야, 코마님이 첫
와 드디어!
와, 드디어 코마님 첫 우승.
번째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드디어 분량 나왔어 드디어.
야, 여기서 시프트 시프트.
<laughs> 16점 가져갑니다.
야 드디어 나왔어 드디어.
자, 코마님이 16점을 가져갑니다. 자, 다른 분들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관찰을 해볼까요?
이번에 또 루이님이 또 존버를 타고 계시네요. 아이템 좋아요, 근데.
언더레이어님이 지금 일단은 가장 템 좋은 것 같고.
어
아이고, 포션을 잘못 던지셨네.
포션을. 네.
자, 엔더펄.
러쉬를 갑니다.
엔더펄?
아, 아이템이 너무 안 좋아요.
자, 또 엔더펄.
아. 뭐 인생 엔더펄.
피가 없어요. 피 7이에요.
또 뒤돌면서 활을 쏴요 자꾸.
자, 언더레이어님한테 점수 더
와.
우와.
만들어주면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슬슬.
하지만 앞에 태양님이?
그쵸? 앞에 태양님 근데 도망가요?
<laughs>
도망가요?
왜 도망가는 거죠, 이거? 자, 태양님이
언더레이어님 아, 클러치.
어 아 언더레이어님 아.
아,
킬은 태양님한테 양보했습니다.
언더레이어님이 <laughs> Fix this bad server. <laughs> 해설 선아님이랑 드라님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타겟 해야 돼요. 그쵸? 지금 연합군 모으고 있죠, 지금.
<laughs> 연합군.
와 이건 솔직히 모아도 된다. 지금 유튜브 분량도 안 나왔는데 뭐 벌써 우승? 끝나? 이러면 안 되죠. 분량 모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태양님하고
아 이 활로 지금 아이 태양님이 지금 몰랑이님을 죽이려 그래요.
몰랑님을 견제하고 계셔요. <laughs> 몰랑님 계속 shift shift 이러고 계세요.
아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어.
동맹 된 것 같네요.
동맹 된 것 같은데 근데 그 활 맞고 지금 몰랑님이 죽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자, 언더레 지금 현재 남은 선수 5명이고요.
<laughs>
언더레님이 만약에 여기서 죽어버린다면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습니다.
그쵸?
2등 이상 하면요, 이제 언더레이어님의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되게 되고요.
그쵸?
지금 벌써 채팅에 언더님 우승 축하드려요 나오고 있어요.
아 아직 모르는 겁니다.
<laughs>
아직 몰라요. 근데 또 킬을 낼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양쪽에서 약간 언더레이어님을 포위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서 킬을 다 내주게 되면은 어!
어!
킬을 내줬어요!
안 돼요!
아
아이고,
아!
2 등으로 아
아, 언더레이어님 우승으로.
이러면
3 등.
언더레이어님 우승 확정이네요.
여기서 죽는다 해도 아.
언더레이님의 우승이 확정입니다. 이제 나머지 선수들이 수리 싸움을 해야 될 차례입니다.
그쵸?
2등 아니냐
근데
근데 지금 로이님이 <laughs>
3등 아니냐 그 차이. 아이고 아이고, 그 사람들끼리 싸워버리면 어떡해.
아이고 그럼 어떡해.
<laughs>
그래도 아
아이고, 게임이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아, 게임이 마무리가 됐네요, 이러면.
2 등.